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이제는 갚아주리니 란 제목으로 요엘 삼 장 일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팔월 한 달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릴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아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이 절에 여호사밧 골짜기는 여호사밧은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는 뜻으로 남유다의 제사 대 왕의 이름입니다. 여호사밧 때 유다는 이방의 침공으로 큰 위기를 겪었지만 기적적으로 구원을 얻은 후 골짜기에서 여호와를 송축했습니다. 사 절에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은 가나안 땅 지중해 연안에서 번성하던 세력들로 이스라엘과 늘 대립 관계에 있었습니다. 스바는 아라비아 반도 남서쪽에 있던 왕국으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그를 찾아왔었습니다. 십팔 절에 싯딤 골짜기는 사해 북쪽의 건조한 계곡 지대인 아카시아 골짜기를 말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사로잡힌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그날에 하나님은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피난처와 산성이 되실 것입니다. 또한 애굽과 에돔은 황무지가 되겠지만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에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나라 살림을 맡은 지도자들이 심판의 주님을 두려워하며 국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책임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다 심판하실 날 일에서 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려는 백성을 여러 재앙으로 돌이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민족을 심판하실 날이 있다고 예고하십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로잡힌 데서 돌아오게 하시지만 주를 대적하며 그 백성을 괴롭히던 민족들을 심판의 골짜기에 다 모아 벌하실 것입니다. 대적들은 끝까지 자기 힘만 믿고 저항하려 하지만 이미 정해진 주님의 신문과 보복을 바꿀 순 없습니다. 따라서 주님 편에 선 사람은 심판이 주께 있음을 믿고 오늘도 인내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주님의 주권을 온전히 믿지 못해 내 힘으로 바로잡아 보고자 애쓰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피난처와 산성이신 주 십삼에서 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인간은 세상에서 힘과 재물이 많을수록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인생에서 많은 것을 이룬 사람은 자기 자신을 신처럼 여기며 주님을 무시하는 악을 크게 쌓습니다. 반면 세상에서 의지할 것이 없는 사람은 저절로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 아무 힘이 없어 어린 아이처럼 주님만 의지하는 성도에게 주님은 피난처와 산성이 되어 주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심판하시는 주님이 오늘도 나를 지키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이전에 내가 나를 지켜줄 피난처와 산성으로 여기며 쌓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은 주님만이 내 피난처요 산성이시라고 고백합니까? 세 번째, 시온에 거하시는 여호와. 죄악 가운데 당한 재앙으로 황폐해진 땅을 하나님이 그날에 풍족한 땅으로 바꾸십니다. 그러나 애굽과 에돔처럼 하나님 없이도 풍성할 수 있다고 자신하던 땅은 결국 황무지가 되고 맙니다. 유한한 우리의 힘으로는 영원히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하찮은 존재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영원히 대대로 있게 됩니다. 어디든 주님이 거하시는 곳이 거룩한 시온이요 영원한 천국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내 삶은 이미 영생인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가족과 이웃에게 포악을 행한 적이 있습니까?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어떻게 회개하며 사과하겠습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가족과 이웃을 향해 심판자가 되려고 했던 저의 교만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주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헛된 것들을 쌓지 않고 진정한 피난처요 산성이신 주께 피하게 하옵소서. 자격 없는 저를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삼아 주셨으니 오늘도 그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내 탓이 아니라 내 탓이란 제목으로 박명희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모태 신앙으로 교회만 열심히 다니던 저는 청년부 수련회에서 뜨거운 체험을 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매년 성경 통독을 했지만 삶이 변하기보다 그것을 자랑으로 삼으며 제게 은혜가 되는 말씀만 취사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만국을 심판하리라와 같은 말씀은 악을 행한 사람들에게만 해당하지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여러 번 사업에서 실패하고 직장에서 해고되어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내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교만으로 세상과 벗하며 술을 마시고 주님이 주신 거룩한 전인 내 몸을 기생에게 주며 음란을 행함으로 아내와 자녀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자 저의 악을 제 머리에 돌리시는 하나님의 보복으로 보복의 심판으로 마지막 사업이 완전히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믿음의 공동체에서 양육을 받으며 저의 전적인 무능과 부패를 깨닫고 예전 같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했을 일용직을 이 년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아내와 다투거나 힘든 일이 생기면 교회 소그룹 리더 직분을 내려놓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며 내가 당신 때문에 하나님 믿기가 힘들다고 아내를 비난합니다. 예전에는 아내와 이렇게 싸우고 나면 며칠간 말도 하지 않고 싸늘한 눈빛과 행동으로 집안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들고 밤늦게 귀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시온산 같은 공동체에 속해 있으니 화가 나더라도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했던 애굽과 에돔이 황무지가 되듯이 저의 혈기가 마르고 저의 악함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업이 망해도 일이 잘 안 되어도 자녀에게 문제가 있어도 늘 아내와 환경 탓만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런 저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보호해 주시고 제가 당할 피 흘림을 대신 갚아주시니 이제는 깨뜨리고 파괴하는 역할이 아니라 가정과 공동체를 세우고 회복시키는 인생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화가 나도 아내를 비난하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매일 아침 큐티한디 소그룹 지체들을 위해 오 분 이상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